원하는 플레이를 이제 말하면서 하는 게 있어서 후배들이 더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Players, we can do this. Train hard every day and let's have fun.
Let's go Team Korea.
Let's go Team Korea.
Let's go Team Korea!
대표팀 선수들.
네.
진천에서 훈련은 우선 어린 친구들이 많았고 밝은 분위기 속에서 좀 다양하게 훈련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애들이 습득력이 좋아가지고 재밌게 계속 훈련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언니들 따라가기 바빴고 언니들이 추구하는 거에 맞춰서 제가 따라가기 바빴는데 지금 후배들이 되게 좋은 게 서로 이제 다양한 얘기를 하면서 원하는 플레이를 이제 말하면서 하는 게 있어서 후배들이 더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우선 전지훈련을 가서 이제 몇 경기를 하는데 조금 더 손발을 맞춰서 올 수 있고 우리가 원했던 플레이를 완성시켜서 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핸드볼 화이팅!
이번에 골키퍼 코치 선생님이 새로 오셔서 같이 하게 됐었는데 새로운 훈련도 많이 했고 훈련 하나하나 보탬이 많이 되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많이 낯설기도 하지만 재밌는 것 같아요.
올림픽을 준비하는 만큼 가서 좀 더 집중해서 많은 걸 배워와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많은 걸 배우고 다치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자 핸드볼 화이팅!
다시 할게요.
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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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위기가 진짜 좋아가지고 즐겁게 훈련했던 것 같습니다. 매 순간 열심히 다하겠습니다. 최선 다하겠습니다. 여자 핸드볼 화이팅!
오랜만에 모여서 다 같이 훈련했는데 새로운 선수도 있고 해가지고 그래도 맞춰가는 시간이 걸리긴 했는데 대체적으로 다 좋았던 것 같아요. 올림픽 전에 이제 가서 유럽 선수들하고 부딪힐 수 있는 기회인데 이번 기회를 좀 잘 살려서 준비하면은 올림픽에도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여자 핸드볼 화이팅!
팀 분위기도 너무 좋았고 세계 선수권 때보다는 잘 맞춰지는 그런 분위기였던 것 같습니다. 국내에서 못 해보는 이제 유럽 전지훈련 유럽 애들이랑 하는 거니까 경기에 대해서 더 도움이 되고 맞춰서 잘 하다 보면은 이제 올림픽에도 더 도움되지 않을까 기대돼요. 여자 핸드볼 화이팅!
국내에서 좋은 분위기 속에서 재밌게 훈련했습니다.
네, 외국인 감독님이랑 해보신 소감 어떠세요?
외국인 감독님이랑 처음 해봤는데 칭찬과 격려를 잘해주시고 그래서 자신감을 얻어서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번 전지훈련에 가서 한국에서 훈련했던 것들을 토대로 더 열심히 해가지고 유럽 선수들과의 몸싸움도 한번 경험해보고 싶습니다. 여자 핸드볼 화이팅!
I'm very satisfied camp we had in Korea. The players are highly motivated and yeah, we trained hard and we have had a good start. We go to Sweden mainly because we need to play Matches. We want to play against as many European teams as possible. A little bit different than they are used to from the Korean league and also from Asian handball. And we will play against only European teams in Olympics, so that's why we want to play as many matches as possible. Players, we can do this. Train hard every day and let's have fun. Fighting.